그레이트 리더! 가정에서 꿈미 이캠프로 함께하는 취학부 친구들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4과 공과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4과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세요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25절 말씀이에요. 우리 외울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핵심 포인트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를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세요. 이 시간 공과에 필요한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공과책, 본교재, 스티커 1, 필기도구, 풀이나 테이프, 팝업북, Encourage 4-1, 4-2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다 준비되었나요? 그럼 4과 공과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웰컴 활동입니다. 눈을 감고 친구의 도움을 받아 집에서 교회까지 찾아가 보세요. 지도에 보니까 여러 건물들이 보이네요. 남자아이와 교회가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요? 자, 지금부터 5초간 시간을 줄게요. 교회의 위치와 교회 가는 길을 잘 기억해봐요. 다들 준비되었나요? 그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확인했나요? 그럼 지금부터 눈을 감고 교회를 찾아가 볼 거예요. 그럼 남자아이가 있는 곳에 연필을 두고 눈을 감아 볼게요. 그리고 교회까지 가볼게요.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 다들 교회에 잘 도착했나요? 아, 저도 교회가 아니라 저 운동장에 도착했네요. 눈을 감고 혼자 힘으로 교회에 찾아가는 것은 매우 힘들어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홍해를 건넜는지 우리 다음 어드벤처 활동을 통해 살펴봐요. 다음 어드벤처 활동에는 본교재 스티커 1이 필요해요. 같이 준비해주세요. 그럼 다음 어드벤처로 넘어가 볼게요. 어드벤처 활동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이야기를 드리며 그림을 완성하는 활동이에요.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어디론가 떠나는 그림이에요. 어떤 이야기인지 다 함께 들어볼까요? 하나님은 마지막 재앙으로 애굽 땅에서 처음 난 것들을 다 죽게 하셨어요. 그러자 바로 왕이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떠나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갈아입을 옷 그리고 많은 가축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나왔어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스티커를 붙여 완성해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짐, 그리고 가축. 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은 짐과 가축들을 데리고 애굽을 나왔어요. 두 번째 그림을 보니 애굽 군대가 누군가를 쫓아가네요. 어떤 이야기인지 다 함께 들어볼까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가자 바로왕과 그의 신하들은 모든 군사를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했어요. 추격해오는 애굽 군대의 모습을 스티커를 붙여 완성해볼까요? 애굽 군대는 마병 600대와 그리고 무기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왔어요. 다들 잘 붙였나요? 네, 무기로 무장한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갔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해오는 애굽 군대를 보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어요. 그러자 모세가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말씀했어요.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세 번째 그림은 홍해 사이를 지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어떤 이야기인지 다 함께 들어볼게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손을 바다 위로 내밀자 바다가 갈라지고 좌우에 물벽이 생겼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사이를 지나갔어요. 애굽 군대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 바다로 들어갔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다를 지나는 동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애굽 사람들이 더 이상 쫓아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홍해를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스티커를 붙여 완성해 볼게요. 모세가 무엇을 들고 바다를 갈랐죠? 지팡이를 들었죠. 바다가 갈라지자 애굽 군대가 뒤쫓아왔어요. 다들 잘 붙였나요? 네, 모세가 지팡이를 들자 홍해가 갈라졌어요. 그리고 애굽 군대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 바다로 들어갔어요. 네 번째 그림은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에요. 어떤 이야기인지 같이 들어볼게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를 다 건넌 후 모세가 다시 손을 바다 위로 내밀었더니 원래의 바다로 돌아왔어요. 애굽 군대는 물을 피해 도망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다에서 한 명도 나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스티커를 붙여 완성해 볼게요.
모세가 다시 손을 내밀자 바다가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그러자 애굽 군대 사람들은 한 명도 바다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어요. 친구들 다 완성했나요? 저도 다 완성했어요. 짜잔! 그림이 다 완성됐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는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홍해와 애굽 군대로 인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셨어요. 그 사실을 기억하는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며 공과책 오른쪽 위에 있는 섞여있는 외울 말씀 함께 완성해 볼까요? 연필을 가지고 외울 말씀을 완성해 보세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뭐 하지 말라고 했죠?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누구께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무엇을 보라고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누구를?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우리 같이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위대한 능력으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서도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그 사실을 기억하며 다음 value 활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value 활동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다시금 확인하는 활동이에요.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인가요? 네, 맞아요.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는 장면이에요. 우리 같이 다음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아멘. 네, 오늘 사과 외울 말씀이었죠. 벌써 다들 외웠을 것 같아요. 어떤 말씀인가요? 맞아요. 홍해와 애굽 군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밑에 질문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홍해 앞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인도하셨나요? 하나님은 무엇으로 인도하셨나요? 적어볼까요?
위대한 무엇으로요? 네, 맞아요. 능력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은 위대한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삶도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두 번째 value 활동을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value 활동은 찬양가사 만들기 활동이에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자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다음 악보는 이번 여름 캠프 찬양 중에 하나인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이에요. 찬양의 빈칸 부분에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할 것인지, 그리고 내가 경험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 생각하면서 적어볼게요. 각자 적어볼게요. 저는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찬양할 거예요. 그리고 온 힘을 다해서 그 하나님은 나의 리더이시고 나의 구원자세요. 친구들 다 적었나요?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제가 완성한 것을 가지고 한번 노래를 불러볼게요. 잘 들어주길 바래요. 온 맘 다해 주를 기뻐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온 힘 다해 주를 자랑하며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힘, 나의 구원자, 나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나의 리더, 나의 인도자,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잘 불렀나요? 우리 친구들도 각자가 적은 가사를 가지고 부모님에게 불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삶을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과에 배운 내용들을 기억하며 팝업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Encourage 4-1과 2 그리고 풀을 준비해 주세요. Encourage 4-1과 4-1을 다 떼어 준비해 주세요. 다들 준비되었나요? 그럼 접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접는 방법은 파도와 이스라엘 백성이 같아요. 그리고 모세와 애굽 군대가 같아요. 그럼 먼저 파도와 이스라엘 백성 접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그림 밑에 보면은 접는 선이 있어요. 이 접는 선을 따라 접어주는데 접을 때 풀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게 접으면 돼요. 이렇게 접으면 돼요. 파도와 이스라엘 백성을 똑같이 다 풀칠 표시가 되어 있게 보이게 접어주면 돼요.
다들 잘 접었나요? 그럼 이제 모세를 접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모세는 얼굴이 보이게 반을 이렇게 접고 이제 밑에 부분에 사선으로 접는 선을 따라 접어주면 돼요. 이 사선으로 접을 때 파도 그림과 같이 풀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이렇게 보이게, 풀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게 반대편도 동일하게 접어주면 돼요. 이런 모양이 돼요. 애굽 군대도 동일하게 애굽 군대 얼굴이 보이게 반을 접고 밑에 사선 부분에 풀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게 접어주세요. 접으면 이렇게 돼요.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 다들 다 접었나요? 그럼 각각의 번호에 맞춰 풀칠해주면 돼요. 완성하면 이렇게 됩니다. 짜잔! 저도 다 완성했어요. 친구들도 다 완성했나요? 드디어 1과부터 4과까지 팝업북이 완성되었어요. 여러분이 직접 만든 이 팝업북을 가지고 가정에 있는 부모님에게 하나님의 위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보호하시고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인도하셨는지 설명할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 위대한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홍해라는 큰 어려움이 있을 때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너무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두려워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위대한 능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을 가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그레이트 리더 꿈미 이캠프 1과부터 4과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리더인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그레이트 리더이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친구들 안녕!